여기는 세인트 판크라스 역입니다. 저희는 지금 파리를 갑니다. 음, 파리를 한 이박 삼 일 정도 여행해볼 생각인데 올림픽 때문에 파리가 지금 갑자기 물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지금 현재 파리 여행 물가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이번 영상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빠가 있으니까 잘 못하겠다. <laughs> 내가 원래 한 번에 잘하거든.
없다고 생각.
<laughs> 어, 없다고 어떻게 생각해? 진짜로 이거 유로스타도 둘이서 합쳐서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이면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둘이서 해서 구십만 원. 여기가 파리야. <laughs> 네, 파리 북역은 올 때마다 멋있어. 지금 나왔어.
나왔어 이제?
어, 끝이야. 국내선 타는 거 같지? 어, 갑자기 경찰이 사람 몸 수색한다. 몰라. 예, 경찰 무서워. 이곳이 파리야.
아이고, 진짜 나왔네.
어?
아, 아이고야.
뭔가 더 유럽 같지? 저런 거 집 보면 뭔가 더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어.
아, 영국하고 또 달라.
또 다르지? 비슷하면서도 느낌이 달라.
장식을 잘 해놨네. 또 다 걸어놓고.
어.
육절 버스요.
음, 길어. 한 개가 더 있어. 그러니까 버스가 일축하게 생겼어.
그 영국은 이 층 버스, 여긴 또 <laughs> 이 층인데 두 개.
여기는 일 층인데 두 개. 가정집을 내가 빌리는 데라 그랬잖아.
음.
에어비앤비라서 그래.
아, 엘리베이터.
이게 엘리베이터. 어, 유럽 엘리베이터는 다 이래. 깔끔해. 오장 수동이야. 어. 내가 이번에 집 좀 신경 써서 구했어. <laughs> 나름. 짜잔.
이 신발을, 오, 집이.
<laughs> 좋지. 여기 일단 거실이야.
어. 야, 이건 뭐 어마어마하네.
엄청 크지? 호텔에 자는 것도 물론 좋지만 프랑스식의 가정집에서 자보는 것도 재미잖아. 이게 딱 옛날 파, 파리 사람들 그 이거 지금 벽난로 하는 그 자리잖아.
아, 여기 거실이고, 소파 있고.
여기가 거실이야. 거실. 어. 소파 있고 테이블 있고 화장실.
오, 화장실이 뭐 어마어마하게 크네.
어. 변기가 아니야.
비네요?
어, 비데.
여기, 여기서 아빠 자면 돼. 위로 와서 한번 봐봐. 아까 우리 유로스타 타고 온 기차역이지. 유로스타 여기 고개 내밀어. 화장실.
아, 이게 화장실이구나.
어, 여긴 주방.
주방, 냉장고도 있고.
어, 여기는 냉장고. 여기 써도 돼. 우리가 뭐 사다서 넣어놔도 되고. 유럽. <laughs> 유럽 국자.
얼마나 오래 썼으면 이렇게 됐을까?
빈티지인 것 같아, 이거 빈티지.
음.
진짜 오래된 거.
이 사람은 우리 여기 있는 동안에는 안 들어온다 이런 얘기지?
안 들어오는 거 잠깐 그걸로 피신하고 여기에 세를 내주고 돈을 버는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열흘 빌리면은 한 사백만 원 돼. 근처에 호텔들이 한 십만 원 언저리 했었어, 원래. 지금 올림픽 기간 때문에 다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가까이 하는 거야. 여기 또 아마 내 생각인데 올림픽 본 기간 들어가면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받을 거야.
아, 나는 이러려고 생각도 안 해. 그냥 방학하는 건지 그냥 있고 그냥 화장실 있고 그냥 그런.
아,
이게 택시인가?
응, 학생. Hello.
Ça prend, ok.
Yeah. Can, can I pay card?
Ouais.
Credit card? Yeah. Merci. 여기 남도라고 조그만 한식당인데. Hello. Thank you. Merci.
네, yes.
음, 비빔밥은 십이 점 오 정도 하고 도시락류들도 있고, 어, 오징어 초무침, 그리고 갈비탕, 짬뽕, 라면.
샐러드가?
One 김밥? 아, one.
아, 한국말 해주세요. 괜찮으세요?
어?
네, 괜찮아요.
한국말 하세요?
네, 괜찮으세요.
어, 어디 한국?
아, 괜찮아.
어, 한국말. 아, 김밥 하나랑요.
네.
그 다음에 순두부찌개 하나랑요.
순두부찌개.
아, 오케이. 어떻게 한국말?
내가 한국에 칠 년 거기 있었어요.
칠 년이요?
아, 일로?
칠 년 한국에 오 년 못 봤어요.
어,
거기 실공장에 일하고 있어요.
네.
실공장, 염색공장. 여기서 어, 팔 년까지 내가 칠 년까지 한국 식당에 일하고 있어요.
땅에
아, 그럼 뭐 잘하시겠네.
네, 네.
<laughs>
애기 사예요?
아니요, 여행 왔어요, 여행.
아, 얼마 왔어요?
네.
아, 애기보다 한국 너무 좋아요.
아, 야.
한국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한국이 좋죠. 볼, 솥, 밥하고 야채랑 계란이랑 소스, 고추장이랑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나온다.
계란이랑, 아, 그래, 그래서 그, 그렇게 담아 나온다.
옛날에 사장님 거기에 계란 따로 이런 거 따로따로 만들었어요.
아, 근데 유럽은 다 그래. 어제 우리도 김치 그 시킨 거야.
그거?
그 세 개 김치 나왔잖아.
어, 어.
그게 만 칠천 원이야.
태국 가면 사장, 한국 가면 종업원. <laughs>
압둘라?
음, 압둘라. 아, 아, 압둘라는 저 이집트.
압둘라 대사. 이집트.
이집트.
여기 있어요. 젓가락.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음, 음,
음, 맛있어.
맛이가 괜찮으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찌개가 맛있네.
감사합니다.
찌개가 맛있어요. 아니, 찌개가 웬만한 한국집보다 맛있는데 진짜?
그래요?
네.
한국 사람 많이 와요?
네, 한국 사람하고 프랑스 사람도 이게 한국 음식 많이 먹어요. 이, 이거보다 한국 진짜 너무 좋아요. 내가 한국에 칠 년 살 때 너무 <laughs> 좋았어요.
음,
한국 좋지.
이거 이거 뭐
음. 소,
요즘에 관광객이 많아요?
내가 올림픽 어, 이거 사 어, 여기
어, 아니, 숙소가 너무 올랐더라고요. 네.
지하철 티켓 있잖아. 이게 더 많이 올라졌어.
네.
호텔 값 많이 올라졌어.
네.
이게 사는 거 사람 상관없었어.
아, 관객들, 아,
똑같아요. 사는 거는 <laughs> 올라서 올랐어요. 또 나쁜 사람들이 많아요. 핸드폰하고 카메라 조심해야 됐어요.
음.
가방, 옷, 좋아하는 옷 가슴에는 따로 생각 다 틀려요. 한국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음.
임금도 한국이 좋아요.
네, 네, 네.
돈 벌기도.
그 치안이 좋잖아, 치안.
네.
네.
뭐 이렇게 뭐 소매치기니 이런 건 뭐 이렇게 걱정 안
없으니까.
이거 한국 식당 많아요, 파리.
한 이백 개인가 삼백 개 된다고 하더라고요. 파리에만 한 식당에.
네, 네,
예.
한식당에?
어, 파리에만.
음, 한국 파리에서 사실이었어요.
파리에만. 어이구.
<laughs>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양을 많이 주셨어요.
내가 다 내가 많이 줬어요.
<laughs> 아이고.
네, 내가 더, 더 많이 줬어요.
배불러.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그래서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네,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잘 먹었다.
맛있게 해.
어, 찌개가
음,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
뭐 너무 맛있어.
<laughs>
<laughs> 한 번 더 택시를 타고 저희는 지금 몽마르트 언덕에 가고 있습니다. 또 몽마르트 언덕이 예술가의 도시니까 한번 가고 싶다. 근데 미터기가 미, 룸미러 위에 있다. Merci beaucoup.
Merci bien.
올림픽의 열기가 이제 여기 올림, 파리 올림픽이라고 써있네. 물?
음,
물 가다 보이면 사, 찾아. 매점, 매점 같은 것도 많아. 오, 물은 이 유로네요. 이천팔백 원입니다. 비싸지?
많이 비싸지.
Et voilà, monsieur. Merci. 한 백 미터 가야 돼. 여기가 몽마르트 지역이야.
여기가
그 식당에서 그 사람들 얘기해서 소매치기 조심하라고. 언제 털릴지 모르.
나라에서 관광객 단속 안 하나?
엄청 대대적으로 하고 있어. 쉽지 않아. 워낙 많아서 봤잖아, 오면서. 좀 의심스러운 사람 막 몸수색하고 하잖아. 아, 야. 하트, 하트.
아,
날개. 한 육천 원 정도 하는 커피.
그렇게 안 비싸네.
어, 그냥 한국하고 비슷한 정도?
아, 비싸네.
어, 한국도 라떼 스타벅스 육, 칠천 원 하잖아.
육, 칠천 원에.
지금 이제 가는 데는 몽마르트 언덕. 그 막 어떤 사람들한테 막 팔찌 채워줘서 돈 뜯으려고 하는 영상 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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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거기. 저 위에 언덕의 끝에 있는 게 사크레쾨르 대성당. 여기 이 사람들을 피해야 돼. 절대. 이 사람들 팔찌 채워주고 하는 데거든? 그냥 건강하게 싫다고 하면 돼야 돼. 다들 팔찌 들고 있잖아 지금 손에. 이 조심해야 된다고. 이 사람 무서운 아저씨들이야. 눈도 마주치면 안 돼. 이걸 따라서 계속 올라가서 성당까지 올라가면 파리 시내 전망을 다 볼 수 있다 이거야.
Okay.
Thank you, merci beaucoup.
Tell me if it's okay, yeah?
Okay, thank you, merci beaucoup.
You're welcome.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 사람들.
막 떼거지로 막 그냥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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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I don't take it to Africa. Tell you where from.
와, 뒤에 있는 사람들, 저 뒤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야, 전부 다.
정말 경찰들이 왜 안 막냐?
근데 모르, 하, 저거 왜 안 하나 모르겠어 나도. 최고 비싼 벽에 걸려있는 장식이나 이런 것들도 그때 당시. 개선 내려서 보고 갈래? 아, 저희가 지금 도착한 곳은 개선문입니다. 개선문.
우산을 살 데가 없나?
할 거야. 아까 그런 매점 같은 거예요. 우산 하나 살까?
어, 괜히 또 저거 또 쏟아지네.
비가 와가지고 우산을 하나 좀 사야 될 것 같아. 그래, 내일도 계속 비가 오고 하니까.
그래. 음.
fifteen. 사실 이게 지금 광고할 거거든. <laughs> 이게 지금 팔찌가. 그래서 내가 계속 이게 지금 결제하는 거야 이걸로. 또 이번에도 하나 비바터치 카드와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걸 가지고 이탈리아, 미국, 프랑스, 영국 다 써봤는데 전 세계 어딜 가나 다 되고요. 여러분들이 사막 한가운데 떨어져도 언제 어디서나 결제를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카드를 실제로 신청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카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광고를 끝까지 봐주시는 덕분에 제가 아버지 모시고 효도관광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여비도 마련할 수 있고 감사드립니다. 아빠, 나 지금 여행비 벌었어, 광고하고.
그래?
<laughs> 어, 아빠, 이게 신기하지 않아, 팔찌?
그게, 아, 이거 어떻게 되냐고, 그게.
이게 팔찌인데 전 세계 어디서나 다 돼. 미국, 런던 이런 데는 다 이걸로 버스도 탈 수 있고 지하철도 탈 수 있어.
어마어마하네.
엄청 크네 실제 보니까.
진짜 어디 뭐,
여기 불이 펴 있어. 오, 따뜻해. 엄청 크지?
어, 상상을 초월하게.
여기가 샹젤리제 거리. 아니 그냥 지하철 타고 갈까? 자, 이번에는 파리에서 지하철 타보겠습니다.
And inside you can put uh, one ticket, it's two point one five, or ten tickets, seventeen thirty-five.
ten ticket please.
이렇게 지하철도 탈 수 있습니다. 이걸로 들어가면 돼. 밀고 들어가면 돼. 한 번 지하철을 탈 때마다 이 점 일 유로 정도? 근데 이게 올림픽 기간이 되면 두 배, 한 육천 원 정도로 오른다고 해요. 근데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가긴 하거든요. 올림픽 기간에는 오히려 더 가격을 낮춰서 교통을 좀 해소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반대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올림픽 기간에는 그냥 보통 평상시대로 해야지 그 기간에 올려.
가만히라도 냅두지.
어우,
별로 안 놀라네 아빠. <laughs>
안 놀라. 엄청나게 큰데.
어, 생각보다 크지?
어. 이거 그때 보니까 저 뭐야 올라가던데.
올라갈 수 있어.
Не трогай, не трогай.
어. 아이고 지금 아 올림픽 경기장으로 쓴다고 지금 경기장 공사 중이다. 아 지금 막아놨구나. 올라와서 봐봐봐. 근데 이게 너무 아쉽다. 왜냐면은 여기 여기까지만 좀 해놔도 되게 좋거든. 이걸 왜 안 해놨을까? 파리 올림픽 때문에 도시 전체가 여기저기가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는 티켓을 산 사람들의 경기를 보는 데니까 여기를 열어둘 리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올림픽 기간에 또 파리 여행하실 분들은 이런 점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파리 에펠탑 앞에 올 때마다 매번 가는 식당 여기 또 왔습니다.
And you want English menu here, okay?
Oh yeah, I already decide to here. Uh, do you have a portable burger?
Okay.
햄버거 빵 이만하잖아. 고기가 이만하고 올라가고 그 위에 이만한 버섯이 통으로 올라가는 거. Nice.
하나도 안 느끼하네.
안 느끼하지 하나도.
음,
잘 먹었다.
아,
오, 저거야, 저거야.
Um, oh, one minute.
아침을 먹으러 지금 또 파리하면 빵 아닙니까? 빵집 가고 있습니다. 이거지. 장난 아니지.
이거는 지난번에 우리가 한번 먹어봤던 것 같은데 계란.
아침으로 빵 샀습니다.
음, 이건 오이구나.
파리 여행 이틀차인데 오전 내내 지금 비가 와가지고 오전에는 조금 실내 활동 그런 데 위주로 좀 다니려고 합니다.
Bus quarante-cinq, service limité A.
이게 말로만 듣던 라파예트 백화점이야. 백화점 구경하러 왔습니다. 라파예트. 근데 들어가 볼 수 있게 구름다리가 있네. 여기는 라파예트 안에 있는 카페에 잠깐 왔습니다. 오. 자, 저희는 이제 오페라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페라가 안에가 그렇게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네요. 지금 현장 갈 건 뭐 시스템 문제가 생겨서 안 된대. 그래서 인터넷 사는데. 아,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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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Good. Merci beaucoup. 와, 여긴 뭐? 와, 장난 아니다. 진짜 화려하다.
진짜
와, 여기, 아, 이거구나. 이 메인 계단에서 사진 찍는다는 데가. 벽에 있는 거 하나, 기둥 하나, 난간 하나, 이런 것도 다 섬세하다, 이런 거. 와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지금 여기는 무대 준비하는 거. 우와.
크다 진짜.
아, 이게 티켓 사는 줄이래.
새끼 사는 줄?
어, 여기 에펠탑 올라가는 게 이십이 유로니까 인당 삼만 원 조금 넘는 정도. 걸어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십사 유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올림픽 기간에는 여행을 안 오는 게 맞다. 올림픽을 볼 거면은 올림픽 기간에 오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 지금 뭐든지 사람이 많이 몰려서 줄이 길고 에펠탑이나 기념비 같은 거를 보려고 하더라도 그 옆에 경기장을 다 짓고 있어서 약간 공사장이 많이 보이고 뭔가 풍경을 평상시대로 볼 수는 없는 상황이다. 요런 거를 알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정도 한 시간 좀 넘게 줄 섰어. 어. 에펠탑 타워도 우리 하나 비바 터치 카드와 함께 결제를 했습니다. 에펠타워마저도 입장할 수 있는 하바 하나 아 죄송해요. 하나 비바. 와, 쉽지 않다 이거. 이렇게 하면 어? 여기서 안 타고? 여, 여기 위에 거랑 똑같대.
딱 우리까지.
운전자 아저씨가 있구나 여기.
오, 오,
어, 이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어. 오, 장난 아니다. 오, 생각보다 엄청 빠르다.
음.
아, 오, 진짜 높다. 무서워. 오, 엄청. 오, 이거 봐. 우와. 오, 위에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아, 어차피 저 위에까지는 안 가는구나.
아니, 가는데, 그 이미 팔렸어.
어.
<laughs> 아, 아니, 한 바퀴 돌아. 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멈추는 것 같아, 한번.
Pour la visite du premier étage.
여기 괜찮네. 우와. 여기 봐.
어휴, 여기 봐, 여기.
오! 우와! <laughs> 와, 이거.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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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멋있긴 멋있다. 힘들게 올라온 만큼 멋있다.
아,
파리와 관련된 것들도 있고, 여기 에펠탑 이런 것도 있고, 여기서 보면 이렇게 경치가 보이고. 아, 이게 역대 불꽃쇼를 어떻게 했는지 이런 거. 나 허리가 너무 아프다 지금.
오래 서 있어서 그래.
응.
나 핸드폰 어디 있어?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있어? 어, 깜짝이야.
아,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막걸리 한잔 했어.
막걸리 한잔 할래?
막걸리 있나?
한번 먹어보자.
아우.
어, 고생했어 오늘. 아유, 고생해.
아, 네가 고생해.
아유. 음. 보상 먹어봐. 굴도 있어. 굴도 있어. 아. 야, 카드로 결제할게. 진짜 너무 잘 먹었다 이게 국일관.
이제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오늘 파리 여행 마무리. 파리 여행 마지막 날인데 제일 먼저 온 데가 판테온이라는 곳인데, 판테온이 보니까 프랑스의 위인들이 여기에 잠들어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Is, is the queue to buy ticket?
Yeah, it's just right there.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그냥 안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줄이 너무 길고 줄이 줄어들지가 않아요. 지금 한 십오 분 서 있었는데 거의 앞으로 나가질 않아서 그냥 겉에만 보기로 했습니다. 결혼식 하나 봅니다. 아, 네, 신랑 신부. 네, 파리 멋쟁이들. 저희는 지금 판테온에서 나와가지고 여기 근처에 한국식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그냥 커피 한 잔 하려고 합니다. Hello, 안녕하세요. 두 자, 네, 두 자리.
아, 네.
네.
이거 혹시 행사 때문에 오셨나요?
아니요, 그냥 네.
아, 그냥, 아, 네네.
행사 같은 걸 하나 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종류별로.
한국의 선미한과라고 백 년 동안 한과를 만드신 명인분이랑 저희는 파티세리 후르츠의 저는 임하선 셰프고요. 프랑스 양과자를 만드는 과자집이에요. 그래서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약과 모양의 쿠키 그리고 마들렌 모양의 약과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게 한번 틀어서 한과를 조금 더 재밌게 먹어보자.
아. 저희는 그냥 차 한 잔 하러 왔는데 그 이런 거 하는 줄 몰랐어요. 그냥 왔어요. 그냥 저희 사 먹을게요. 사 먹을게요.
사 드시고 이거는
사 먹을게요. <laughs> 저 이거 선물 하나 주셨어요. 너무 고맙게. 흑임자, 흑임자 한과 플러스 팔십이. 팔십이가 한국 국제전화 코드야.
아, 그래.
네네. 아, 여기 집주인 할머니 하나 드리려고. 이거 하나랑 저 틴 케이스 하나. 네네네.
우리 우리
감사합니다.
진짜 팬이에요.
아유, 아유.
예전에 집 올 때부터.
아, 집 올 때. <laughs> 그날만 생각. 숙박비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챙기려고 올렸는데 오히려 공실이 더 많대요.
네. 아, 그래요?
네, 사람들이 너무 올리니까 또 그런 생각을 올림픽 망할 것 같아요.
아,
에어비앤비에서 한번
네, 아, 이때 한번 땡기자. 이렇게 한 거랑 약과 하나 샀습니다, 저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저거야. 노트르담 성당. 저거야. 저거 보러 가는 거야. 노트르담 대성당이야.
저거 보니까네 알겠다고.
뭔지 알겠지?
밑, 밑에 이렇게 그 이렇게 그 세 개 지금 돼 있는 거.
아. 아, 아.
이 화재가 났다고?
화재가 났어.
있던 첨탑은 화마를 견디지 못하고 결국 붕괴됐습니다. 불은 어제 오후 여섯 시 오십 분.
내가 보고 올게.
가서 보고 와봐. 그래 아이가 있어.
여기는 세인트 샤펠이라는 또 다른 성당에 왔는데 여기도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
큰일 났다. 줄 너무 많이 나. 한 시간 이상 서야 될 것 같아.
한 시간 이상?
어.
야?
패스. 입장하지 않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데 위주로 다녀야겠다. 빨리. 뽕네프 다리야.
아, 여기.
연인들이 와서 막 사랑을 속삭인다는 그놈의 뽕네프 다리. 맨날 파리 뽕네프 다리, 어제 뽕네프. 이게 파리지. 이 날씨가 파리.
한국에 꼭 가을 날씨.
그래도 프랑스 왔으니까 French food 먹으려고 지금 한 프랑스 식당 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그냥 가까워서 그냥 들어갑니다. 이거 파리 올림픽 그 로고 디자인을 진짜 잘했다고 생각, 생각을 하는 게 불꽃을 상징하는 거고, 그리고 이게 멀리서 보면 여성이잖아. 근데 프랑스는 여성이잖아. <laughs> 잔다르크도 있고 여성의 인권, 패션 모델 같은 얼굴 띄고 설명이 필요 없이 누구나 봐도 이해를 할 수 있게 해놔가지고 이걸 너무 잘한 것 같아. 브라보. Thank you. 아, 요거 잠깐 내가 먹는 방법 알려줄게. 이렇게 잡고 음. 이렇게 숟가락 요거 포크로 탁 찍어. 음, 근데 이 집 맛있네. 맛있다. 맛있다 이게. <laughs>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운동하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안 올래 안 올 수가 없어.
음. <laughs> 없어.
어? 온갖 사람들이 프랑스만 오면 이런 데 올라가거든.
어, 오는 거야. 여기가 띨르리 정원이야.
뜰일이?
어, 띨르리 정원.
<laughs> 잘 갖고 놨다 진짜.
응?
잘 갖고 놨어.
잘해놨지.
어. 반대가 이렇게 탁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깔아져 보이잖아. 그러면 잡풀이 못 살아.
음. 음.
음, 밑에는 못 가게 막아버렸구나.
원래 갈 수 있는데 여기도 원래 다 들어가 볼 수 있게 막아놨고, 요쪽에도 원래 다 유원지 같은 거 있거든, 여름에. 근데 지금 다 올림픽 때문에 다 사방팔방 공사. 아, 원래 여기도, 여기도 원래 엄청 예쁘거든? 공사한다. 여기도 다 막아놨네. 예. 세계에서 가장 예쁘다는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들어가 보면 알아. 좋지. 오페라 안에서 커피 먹는 거 같지 않아?
자, 이제 저희 런던에 도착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랑 저희 아버지랑 같이 여행 다닌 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가 효자 노릇 할 수 있게끔 광고로 저를 후원해주신 우리 하나 비바터치 카드께 또 진심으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이게 해외 어디서나 쓸 수 있는 체크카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냥 체크카드 하나 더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안녕.